코로나19 사태 이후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차별과 증오 범죄가 퍼지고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아시아인들을 향한 범죄가 잇따르고 있으며 이는 어느 한 국가에 국한되어 있지 않습니다. 길거리에서 아무 이유 없이 인종차별적인 욕설이나 신체적 폭행을 가하고 일부 학생들은 학교에서 등교 금지 및 강제 전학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그저 아시아인이라는 이유로 피해를 보아야 했습니다. 독일의 수도 베를린의 지하철에서 독일 청년들이 한국 유학생 부부에게 코로나, Happy Corona Day라고 조롱하거나 성희롱하고 침을 뱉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은 가해자들을 적당히 훈계하여 돌려보냈고 오히려 피해자들에게 이 정도로는 인종차별이 아니며 유색인종으로서 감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독일뿐만 아니라 미국 뉴욕에서는 아시아계 여성이 염산 테러를 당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의 한국계 할리우드 배우인 존 조는 이런 현상을 적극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아시아계 미국인은 조건부 미국인이 아니며 동료 미국인입니다. 아시아계 증오 현상을 축소하거나 멀리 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것은 여러분 가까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당신이 거리에서 그것을 목격하고 직장에서 그런 얘기를 듣는다면 당신의 동료인 미국인을 위해 일어나 주세요.
코로나19 사태 이후 증가한 아시아계 대상 폭력과 범죄를 막기 위해 미국의 아시아 퍼시픽 정책기획위원회는 Stop AAPI Hate라는 사이트를 만들었고 이 단체의 웹사이트를 통해 신고된 아시아 차별 범죄 피해 사례는 한 달도 안 되어 1,500건이 넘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아시아 인종차별과 혐오 범죄를 부추기는 언론입니다. 아시아인이 바이러스라는 잘못된 인식을 심어주며 이러한 잘못된 인식을 언론을 통해 보도합니다. Made in China라는 중국인 혐오를 불러일으키는 문구나 오성홍기의 5개 별을 코로나 입자로 바꾸기도 하며 황색 조심이라는 인종차별적인 표현을 사용하기도 하고 차이나 바이러스 대재앙이라는 표현까지 사용했습니다. 우리는 과거에도 이러한 인종차별로부터 안전하지 않았습니다. 홀로코스트와 아우슈비츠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나치에 의해 1,700만 명이 학살된 인류 최악의 전쟁 범죄. 유대인 3분의 2에 해당하는 600만 명이 희생되었고 피해자는 유대인만이 아니었습니다. 비유대인인 폴란드인과 나치에 반대한 1,100만 명이 희생되었습니다. 나치는 유대인 학살을 위해 아우슈비츠라는 강제 수용소를 건설했고 100만 명 이상이 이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93세의 생존자 마리안 투르스키는 홀로코스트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우슈비츠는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베를린 시내에서 유대인의 벤치 착석을 금지한 사소한 규제에서 시작되었고 강제 거주 지역, 집단 수용소 등 단계적으로 나아갔습니다. 아주 사소한 유대인 탄압에서 시작해 대학살로 커지게 된 것입니다. 만약 당신이 이 문제에 무관심하다면 아우슈비츠가 당신의 머리 위에 있는지도 모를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후손들의 머리 위로 또 다른 아우슈비츠가 하늘에서 떨어질 것입니다.
나치에 의해 1700만 명이 학살된 인류 최악의 전쟁 범죄인 홀로코스트. 시작은 인종차별이었습니다. 이유 없이 희생당한 아우슈비츠의 비극도 차별과 혐오, 탄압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홀로코스트와 아우슈비츠를 있게 만든 인종차별과 외국인 혐오 범죄가 21세기의 전염병 확산을 통해 부활하고 있습니다. 막아야 합니다. 세계 곳곳의 인종차별과 인종혐오 범죄를 막지 못하면 제2의 홀로코스트와 아우슈비츠가 인류 앞에 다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코로나 바이러스가 아닙니다. 우리가 진정 두려워할 대상은 아시아인이 바이러스라는 인식, 즉 아시아인에 대한 인종 혐오 바이러스입니다. 사이버 외교사절단 반크는 전 세계 곳곳에서 퍼지고 있는 아시아인에 대한 차별과 혐오를 막기 위해 글로벌 청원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청원에 참여하는 여러분이 바로 아시아 혐오 바이러스를 막아내는 백신입니다.